리얼스프TV. 자, 달님이랑 햇님이, 내려도 될 것 같아요. 달님이랑 햇님이랑 안녕. 자, 이 두 친구는 머스크 터틀이고요. 오늘 입양 받았어요. 아기예요, 아기. 태어난 지 얼마 안 됐고요. 햇님이랑 달님이가 이름이 있어서 이 친구들은 별이와 우주입니다. 안녕, 둘이 친하게 잘 지내요. 우주가 왔다고. 우주야, 별이야, 우주야, 별이야, 안녕.
얼굴 보여주세요.
네, 별이야, 우주야. 아니, 왜요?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내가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.
아니, 아니야. <laughs> 카메라가 여기 있어요.
아,
오,
확대해서요?
네.
우주야. 여기가 우주고요. 여기가 별이에요. 그래서 햇님이랑 달님이 옆에서 또 아기 거북이들이 왔습니다. 이제 식구가 4마리가 됐어요. 기대됩니다. 근데 이 머스 터틀은 이제 나중에 크게 어른 거북이가 되어도 15cm 이상 정도 안 자란대요. 그래서 지금 되게 어린 상태예요. 귀엽게 귀엽게 잘 클 것 같아요. 아직은 우리 거북이, 햇님이랑 달님이가 새 가족이 온 거를 모르는 것 같아요. 물에 한번 넣어줘 볼까요? 헤엄칠 수 있는지?
음, 음,
네, 한번 넣어줘 볼게요. 자, 이렇게 헤엄칠까요? 자, 헤엄칠까요? 애들이 자나 봐요, 아직까지는.
가만히 있네.
네, 좀 더 기다려봐요. 적응 중인 것 같아요.
음. 얼굴 내민다.
낯선 곳에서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는 것 같아요.
밑에는 큰 공룡 한 마리가
네, 지나다니네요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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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좀만, 좀만. 머스크 터틀.
다르게 생겼네, 별이하고 우주하고.
헉, 진짜?
응.
신기하다. 같은 종인데도 불구하고 다르게 생겼네.
응.
같이 널 쳐다보는데?
<laughs>
<laughs> 화면을 쳐다보는데? 그 영상도 보내주세요.
응. 아이고, 우리 햇님이 똥 먹네.
영상이에요? 아, 그래. 그거라도 먹자. 지금은
뭘 그거라도.
뭐냐. 사료가 너무 커. 얘 먹기에는.
아.
똥이라도 먹자. 그래. 옷을 그건 알 수 있어.
응.
영상 보내주면은 내가 사진 찍어줄게.
음.
이거 너무 이쁘다.
다행이다, 잘 지내서.
어?
얘네 사이좋게 잘 지내서 다행이야.
그니까. 얘도 순해가지고. 그리고 어제 어떤 아이가.
그치. 어이구, 움직인다.
응, 이제 움직이네요. 조금씩 내려가네요. 우와! 우와! 움직여요. 얘도 조금씩 움직일 것 같아. 더 내려가서 혼자서 헤엄치는 것 같아. 오! 오! 얘 조금씩 눈치 보다가 적응하네요. 지금 별이가 더 먼저 나갔고요. 목을 내밀고 있어요, 이제. 어? 우주도 목을 내밀었어요. 와, 목이 길게 나오네요.
헤엄치려고 나가고 있어요. 물속으로 들어가! 점프! 와, 헤엄친다! 와! 우주는 좀 천천히 헤엄치고요. 별이는 금방 다이빙했어요. 와. 오!
다리가 겁먹었네.
네. 와, 여기가 어딜까요? 어딜까요? 여기가 어딜까요? 여러분들 잘 지내세요? 와! 열심히 헤엄쳐요. 발길질로 하지 마.
물길질, 물길질.
아, 물길질이어서 물길질이 밀려났어. 대박.
그러게, 이 큰 애들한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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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조심히 다녀.
아이고, 아이고.
잘 피해 다녀.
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.